어, 그 다음에가 이제 이주대책 관련된 내용이 되겠는데요. 그 최근에 이제 이주대책 관련돼서 그 뭐가 바뀌었냐면은 이제 이게 그 이주대책은 강행 규정이다라고 하는 이제 대법원 판례가 음, 우리 교재로 보면은 이제 사백구십사 페이지에 보면은 이주대책은 이제 강행 규정이다 뭐 이런 이제 판례가 있습니다. 판례가 있는데 그 이주대책 중에는 이제 뭐 몇 가지가 있죠. 어, 새로운 이주단지를 조성해서 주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이제 특별 분양, 그 해당 공익사업 지역 내 특별 분양을 해서 이제 먹고 살 수 있게 해주는 방법이 또 하나 있고, 또 하나 방법은 이제 이주 정착금을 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법령 개정이 하나 한 게 아주 특이한 법령 개정인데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반대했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이제 엘에이치 사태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엘에이치 이런 사람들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음 뭐 이런 거를 보상 투기다 이런 거를 막 방지하려고 이렇게 해서 토지보상법 시행령 사십일 조 규정을 보면은 어 이제 거주, 그러니까 일 년 전부터, 일 년 전부터 거주하지 않으면은 안 된다라는 거 하고요. 음, 그런 사람은 돈, 저 돈으로 줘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그 이주대책 대상자가 공익사업을 위한 관계법령에 따른 고시 등이 있은 날 당시 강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기관, 업체에 소속되어 있거나 퇴직한 날로부터 삼 년이 경과하지 않은 경우, 국토교통부, 사업시행자, 그 다음에 인허가 기관, 그 다음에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지방공기업. 이게 이제 지난달부터 시행되게끔 이십삼 일부터 시행되는 건데요. 그 투기 방지하는 것까지는 좋아요. 그래서 이제 판례가 이주대책은 국가의 정책적 배려에 말한다는 데서 정당보상보다는 생활보상의 일환이며 이주대책의 실시 여부는 입법자의 입법적, 입법 정책적 재량임으로 보고 있으나, 제 생각은 사실상 이주대책은 생활보상의 일환이고, 이는 헌법 제이십삼 조 재산권 보상과 헌법 제삼십사 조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방법으로 정당한 보상의 범주로 보는 것이 타당한 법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따라서 이게 공무원이라는 그 이유만으로 또는 공직자, 그러니까 보상에 관련된 공직자라는 마-, 이유만으로 이거를 이렇게까지 파격적인 입법을 하는 거가 맞는 거냐. 저는 사실 법제처 제가 그 법제관으로서, 국민법제관으로서 그 국민참여 심사를 할 때 저는 반대 의견을 냈어요. 일반직 공무원들과 형평성도 맞지 않고 거주 이전의 자유를 침해하고, 그죠? 사실 노모를 모시는 그 시골에 이런 어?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이 이주 이거 뭐 이주 정착금 하면 이주 그만 받아서 이주 딱지 안 받으면은, 그죠? 입주권 같은 거 안 받으면은 어떻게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그런, 물론 이제 뭐 진짜 투기 목적으로 그 내부의 고급 정보를 이용해서 투기하는 사람들은 철저히 막아야 되겠죠. 철저히 막아야 되겠지만은 선의의 다수의 또 이렇게 어 선량하게 그 공직을 수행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이게 가혹한 거 아니냐. 그렇죠? 어제 제가 아니 뭐 개인적인 소견으로 <laughs> 뭐 저도 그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학자 입장에서 그냥 대학에서 강의하는 학자 입장에서는 옳지 않다. 법제처에다도 저도 그런 얘기를 했고 옳지 않다 이렇게 저는 얘기를 했는데 이게 워낙 그 국민적 엘에이치 사태가 국민적인 공분을 어, 사다 보니까 이런 엄청난 어, 파격적인 입법이 에, 된 거죠. <laughs> 그렇죠. 할 말은 제가 없는데 하여튼 그래서 공직에 계신 분들은 어, 잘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너무 그 이번에 근데 엘에이치 사태 보니까 뭐 무죄 이런 걸로 나오셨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에, 하여튼 에, 공직에 계시고 또 음, 주, 중요한 정보를 먼저 접하는 분들은 에, 이런 투기 이런 거에서 좀 어, 멀게 지내셔야 되겠죠. 예, 그 특히 이렇게 공직에 계신 분은 봉사 정신을 갖고, 그렇죠? 국가와 나라를 위해서, 그렇죠? 봉사 정신을 갖고 그렇게 사셔야지. 이게, 이게 돈을 쫓으려면 차라리 그냥 그 공직 말고 그냥 부동산 사업을 하시든지 이렇게 그렇게 하셔야 되겠죠. 그래야 그래야 나라가, 그렇죠, 제대로 돌아가고 다음 세대에게 부끄럽지 않은 또 부모가 되는, 부모 세대가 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개인적인 꿈이 이제 저희 아이들의 좋은 아버지가 아, 되는 거지, 되는 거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가 저, 저의 개인적인 꿈은 그 다음 세대의 좋은 아버지가 됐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제 개인적인 꿈입니다. 그죠? 다음 세대의 좋은 아버지는 뭘까? 요즘 이제 그런 생각을, 중년의 나이가 되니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다음 세대의 좋은 아버지는 뭘까? 그죠? 어, 이제 부동산 우리가 법제론 이번 학기 공부하고 하면서 이제 법을 다루고, 여러분 이제 법을 공부하고, 어, 그래서 이제 그 현실 속에서, 어, 이제 주로 이제 공법의 영역에서, 사법의 영역은 뭐 여러분들 이제 개인적인 어떤 법리 관계니까 공법의 영역에서, 어, 국민의 권리, 그 다음에 행정청의 어떤 공권력의 행사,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묶여서 지금 우리가 이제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좋은 부모가 된다는 거는 어, 이런 법, 법적인 영역에서 보면은 그 다음 세대에게 어, 이게 이제 법이 물수변에 갈거자잖아요. 상식을 규범화해 놓은 거거든요, 법이라는 게. 그러면 다음 세대한테 어떤 상식적인 규범 이런 것들을 잘 물려줘야 다음 세대에 좋은 부모 세대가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상식적인 상식적인 법을 물려줘야죠. 상식적인 거. 공정하고 정의롭고 상식적인 그런 법을 물려주는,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는 게 어, 어떻게 보면은 부모 세대에서 가장 해야 될 중요한 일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은 민주주의라는 것이 이제 주권자인 국민에 의해서 국가가 운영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주권자는 누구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잖아요. 여러분들이 국민이잖아요. 그렇죠? 주권자인 국민에 의해서 국가가 운영되는 것이 민주주의고, 그래서 주권자에 의해서 선출된 어, 집행부의 수장, 대통령이 어, 모든 집행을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어, 여러분이 간, 그, 우리가 이제 그 간접적으로 해가지고 어, 선거에 의해서 뭐 직접 이제 우리 국회의원들을 뽑아서, 그죠? 투표를 통해서 어, 선거를 통해 가지고 국회의원을 뽑아서 입법을 통해서, 그죠? 예산 통제를 하고 또 법률들을 만들어서 이를 집행하고, 그죠? 그런 거죠. 그래서 이게 그 부동산 관련 게 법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봐, 봐도 다음 세대에게 좋은 법을 물려줘야 되는 것이 맞지 않느냐 생각을 하는데, 요즘 이제 부동산 삼 법 같은 경우도 너무 이렇게 옥죄는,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일방을 옥죄게 되면은 결국은 그에 대한 모든 비용은 경제적 약자에게, 항상 약자에게 이게 전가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법을 만들면은 그에 대한 여러 가지 부작용이라든지 또는 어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그 이해 당사자들의 충분한 에, 이야기들을 듣고, 그래서 어 법안 소위에서 조정도 하고, 그래서 어 그래서 충분히 현실에서 어떤 그 생길 수 있는 부작용들을 충분히 예, 고려를 해서 최소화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이제 법을 만들어서 집행을 하는 것이 그게 그 민주주의죠. 그죠? 근데 어, 요새 뭐 이렇게 막 급조된 법들이 많이 있어서 그 여러 가지로 어, 국민들이 힘든 부분들도 많이 있, 있는 것 같아요. 뭐 그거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권자인 국민으로서 잘 그 판단을 하셔서 다음 세대에게 좋은 부모 세대가 되려면 저는, 저는 좋은 규범을 물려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왜 그러냐면은 좋은 규범을 물려줘야지 이런 에, 좋은 법을 물려줘야지 그 법에 따라 예산도 집행되고 나라 빚도 갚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법을 잘못 물려주면은 다음 세대 가지고 골탕을 먹는 거죠. 그렇죠? 국가 채무도 지금 엄청나게 많은데 에, 결국 국가 채무도 이 법으로 빚, 빚 갚고 하는 절차적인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하여튼 어, 다음 세대의 좋은 아버지, 그리고 다음 세대 여러분들도 다음 세대의 좋은 부모, 어, 그리고 이제 다음 세대의 좋은 어른이 되는 거죠. 예, 부모가 뭐 자식이 없으신 분, 아직 결혼 안 하셔서 애가 없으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다음 세대의 좋은 어른이 된다 그러면, 되려고 하면, 된다고 하면은 어, 좋은 규범, 상식적이고 공정한 규범을 물려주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예, 합니다. 이 법을 다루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되게 중요한 일이죠. 그게 이제 모든 걸 다 결정을 하니까, 그죠? 쉽게 얘기하면은 이게 법이라는 게 가르마를 이렇게, 이렇게 가르마를 타서 이게 일종의 이제 밥그릇을 나눠주는 행위죠. 정치행위라는 게 결국은 입법을 통해서 밥그릇을 나눠주는, 그죠? 가르마를 타가지고. 근데 잘못된 법을 만들어가지고 밥그릇을 잘못 나눠주면은 엄청 싸우는 거예요. 그게 싸우는 게 이게 뭐예요? 이게 법은 또 한 번만 이렇게 해가지고 가르마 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계속 똑같은 가르마를 타는 거야. 법을 한번 만들면. 그러면은 계속 똑같은 가르마를 타다 보면 계속 똑같은 싸움이 생기고 결국은 잘못된 가르마는 어, 취약계층에게, 그러니까 경제적 약자에게 굉장히 불리하게 계속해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역학구도를 갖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일종의 이제 법철학적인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하여튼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주대책에 관련된 게 이제 최근에 판례가 이거 이제 강행 규정이다라고 이제 판시를 했어요. 사백구십사 페이지 보시면은, 아, 요거는 제가 그 토론문 한 거고, 어, 여기서 보면은 이주대책에 대한 사백구십사 페이지 여기 보시면은 판례가 있습니다. 전합의체 판결. 요거 여러분들이 꼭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어요. 토지보상법 제칠십팔 조 일 항은 사업시행자 이주대책 수립 실시를 정하고 있는 토지보상 시행령 뭐 사십 조 제이 항은 이주대책은 건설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주대책 대상자 중 이주를 희망하는 자가 십 호 이상인 경우에는 수립 실시한다. 다만 사업시행자가 택지개발촉진법 또는 주택법 등, 등 관계법령에 의하여 이주대책 대상자에게 택지 또는 주택을 공급한 경우에는 이주대책을 수립 실시할 것으로 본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토지보상법 칠십팔 조 사 항 본문은 이주대책의 내용에는 이주정착지에 대한 도로, 급수시설, 배수시설, 그 밖의 공공시설 등 당해 지역 조건에 따른 생활기본시설이 포함되어야 하며 이에 필요한 비용은 사업시행자의 부담으로 한다. 위 규정을 종합하면 사업시행자가 토지보상법 시행령 사십 조 이 항 단서에 따라 택지개발촉진법 또는 주택법 등 관계법령에 의하여 이주대책 대상자들에게 택지 또는 주택을 공급하는 것도 토지보상법 칠십팔 조 일 항의 위임에 근거하여 사업시행자가 선택할 수 있는 이주대책의 한 방법이므로 특별공급의 경우에도 이주정착지를 제공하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사업시행자의 부담으로 같은 조 제사 항이 정한 생활기본시설을 설치하여 이주대책 대상자들에게 제공해야 한다고 보아야 하고, 이주대책 대상자들이 특별공급을 통해 취득하는 택지나 주택의 시가가 공급가액을 상회하여 그들에게 시세차익을 얻을 기회나 가능성이 주어진다고 하여 달리 볼 것은 아니다. 즉 칠십팔 조 제일 항 및 제사 항은 강행규정이다. 그래서 이주대책은 이제 종전에 이게 절차적 권리냐 뭐 이런 논의가 있었는데 지금 이 대법원 판례를 보면은 뭐예요? 이제는 강행규정으로서 그렇죠? 반드시 해줘야 되는 그런 아, 내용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핫한 주제가 이번에 그 요 요 요 요 요 그 토지보상법 연구에서 이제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이제 간접손실 보상이었어요. 이제 공익사업 시행주고밖에 보상이죠. 그게 이제 예전에는 물리적 기술 손실, 사회적 경제 손실이 이제 이분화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이천십팔 도 이이칠 어, 판결이 나오면서 이제는 이것이 어, 하나의 논고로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지 않나 이렇게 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걸 제가 어디다 정리해 놨냐면 오백이 페이지 보시면은요. 오백이 페이지.
여 보시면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에 간접손실보상과 환경적의 손실보상 손해배상 청구, 토지보상법상 공익사업으로 인하여 공익사업지구 밖에 재산권자에게 가해지는 손실은 공익사업 때문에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손실로 간접손실이라고 한다. 간접손실은 공익사업의 시행, 시공 또는 완성 후의 시설이 공익사업 지구 밖에 미치는 손실이다. 공익사업으로 인한 손실의 발생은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발생할 수 있고 그 손실은 재산가액의 감소, 물론, 물론 생활피해, 정신적 피해 등을 포함한다고 볼 수 있다. 학계에서는 일반적으로 물리적 기술 손실과 사회적 경제적 손실을 구분하였다. 물리적 기술 손실은 이를 간접 침해 보상이라고 하고 사회적 경제적 손실을 간접 손실이라고 통칭하였다. 또한 공익사업의 시행 시 발생하는 피해와 사업이 완료된 후 발생하는 피해로 구분할 수 있다. 사업 시행 시 발생하는 피해는 사업 과정 중에 소음, 진동, 먼지 등으로 인한 피해이고 사업 완료 후 발생하는 손실은 토지와 건물의 경우 지가 하락, 지가 변동, 지반 변동, 주거 및 생활의 불편, 영업 등의 영업 곤란, 전파 수신장애, 지하 수하 고갈, 소음 진동 등이 있다. 대법원 이천십팔 도 둘둘칠 판결에서는 종전의 학계 구분과는 달리 전반적인 어, 공익사업 그 시, 시행지구 밖의 보상을 간접손실 보상이라고 보면서 사회적 경제적 손실은 물론 물리적 기술적 손실도 간접손실의 유형으로 분류하며 피수용자의 권익보호를 한층 강화하고 있다. 이천십팔 도 둘둘칠 판결에서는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의 영업손실보상의 요건인 공익사업 시행으로 인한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일정한 기간 동안 휴업이 불가피한 경우란 공익사업의 시행 또는 당시 시행 당시 발생한 사유로 휴업이 불가피한 경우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공익사업의 시행 결과, 즉 공익사업의 시행으로 설치되는 시설의 형태, 구조, 사용 등에 기인하여 휴업이 불가피한 경우에도 포함된다고 해석함이 타당하다. 판시함으로써 종전 학계의 구분과는 달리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의 전반적인 손실을 간접손실로 보면서 재결 절차를 거치지 않은 채 곧바로 사업 시행자를 상대로 손실보상을 청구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고 판시하고 있다. 토지보상법 칠십구 조 이 항 이 항 공익사업 시행지구 밖의 간접손실보상과 환경정책기본법 사십사 조 일 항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권이 동시에 성립하는 경우 영업자가 두 청구권을 동시에 행사할 수는 없고 해당 공익사업의 공사완료로부터 일 년이라는 손실보상 청구기간이 지나 손실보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없는 경우에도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다고 어, 해석하고 있다. 이 좋은 판례예요. 여기서 보면 이제 간접손실보상의 좋은 판례인데 이제 문제는 이게 이제 보세요.
이 손실보상은 적법한 공권력 행사입니다. 그러니까 적법한 공권력 행사로 인한 그 손실에 대해서 보상을 한다. 근데 이제 손해배상은 위법한 공권력 행사로 인한 보상이죠. 그러니까 배상이죠, 배상. 그러면 이제 적법한 공권력 행사, 공사완료로부터 일 년 이내면 적법한 공권력 행사로 하고, 만약에 일 년이 경과했다 그러면 위법한 공권력 행사로 간다. 그러니까 적법과 위법을 동시에 이렇게 만족하도록 하는 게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런 이제 판례를 내놨어요. 아, 이게 그러면 뭔가 여러 가지로 이제 그 학자들 간에 이제 견해 대립이 있고, 최근에 이제 이거에 따른 판례 평석이라든지 어, 그런 내용들이 이제 되게 이제 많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여튼 뭐 그런 내용들은 어, 여러분들도 한번 어, 그 자료 같은 것들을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이런 판례가 나옴으로 인해서 뭐가 된 거예요? 결국은 이제 손실보상을 어, 해주자, 해주자는 거죠. 어때, 어쨌든 간에 뭐 그것이 손실보상으로 해주든 손해배상으로 해주든, 그러니까 이중보상은 해주지 말고 돈을 주자, 뭐 이런 거고요. 결국 이거에 대한 다툼은 이제 향후에 이제 판례 내용을 보면 보상금 증감 청구소송으로 다툴 수 있다. 즉 보상 보증소에서 법원 감정인을 선임해서 이렇게 보상을 하도록 하는 것이 타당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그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간접실 보상이 이제 최근에 그런 트렌드로 이제 많이 예, 바뀌어서 이렇게 예, 행해지고 있다. 뭐 그런 내용들까지 예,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번 학기는 이렇게 에, 여기까지, 이게 우리 행정쟁송까지는 못 봤는데요. 하여튼 여기까지 해서 이제 손실보상에 관련된 이제 전반적인 내용까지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어, 뭐 그 뒤에 강의, 그 교재 같은 그 자료들은 뒤에 제가 이제 또 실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기회 되시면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 학기 우리가 부동산 법제론을 하면서 어, 전반적인 그 우리 그 부동산 행정과 국민사회 관계, 그 다음에 어, 그에 따른 권리구제 방안 이런 것들을 이제 검토를 쭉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뭐 사실 뭐 주목은 가까이 있고 법은 좀 멀리 있죠. 그래서 뭐 현실의 문제에서는 어저께도 뭐 그랬던 분들 이렇게 부동산 문제 때문에 제가 이제 소송 때문에 가니까 뭐 서로 일단 뭐 주먹부터 나가더만요. <laughs> 그래서 왜 그러시냐 그래서 제가 말리기도 했는데 일단 주먹부터 나가는 거예요. 주먹이 더 가까우니까, 그죠? 열받으니까. 열받은 다음에 이제 소송도 하는 건데, 어쨌든 간에 어, 원만한 이제 해결을 하는 것이 이제 우선적으로 되게 중요하죠. 문제를 해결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갈등이라는 게 법적 갈등에 이제 그 우리는 그거를 여기서 보면은 맨날 저 심판, 행정 심판이나 행정 소송 뭐 이런, 예, 걸로 어, 보증소 이런 걸로 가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현실의 세계에서는 사실은 원만한 협의를 하는 것이 이제 우선적으로 제일 좋은 거고요. 왜냐하면 또 변호사 비용도 들고 시간도 들고 상당히 피곤해지는 거니까 먼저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이겠죠. 그래서 다만 이제 부동산 그 법제론에서는 불가피하게 예, 쟁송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그에 관련된 법령집을 우선적으로 찾아보고, 그다음에 이제 대법원 판례도 찾아도 보고요. 헌법재판소 결정문도 있으니까 것도 좀 찾아보고, 그래서 그와 관련된 그 논리적인 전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먼저 잘 알고, 그 다음에 어, 향후에 이제 변호사 선임해서 하셔야 되는 거고, 이 변호사는 이 대리를 해주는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법리 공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훨씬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뭐 쉬운 뭐 이런 거 뭐 이런 건 이런 거는 변호사가 알아서 할 수도 있겠지만, 어려운 건들은 결국은 여러분들이 본인이 그에 대한 법리 공방이라든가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이에 따른 소송 수행을 하는 것이 굉장히 합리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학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하여튼 이번 학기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식사를 우리 주임 교수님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 그러셔서 저도 뭐 그래서 시간을 좀 잡아서 하면 좋은데, 지금 요새 그 코로나가 사천 명, 오천 명씩 뭐 하고 뭐 이상한 변, 나이지리아인가요? 이상한 데서 또 변이가 생겨가지고 엄청 한다고 그래서 또 여러분들 그 다 같이 모였는데 또 이렇게 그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고 그러면은 또 안 될 것 같고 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차후에 우리 교수님들하고 상의를 해서 다시 뭐 공지를 할 수 있으면은 예, 공지를 하도록 하고요. 어, 기말고사 관련돼서 제가 메일 그 또 보내드리고 어, 공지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뭐 쉬운 문제니까요. 뭐 간단하게, 그렇죠? 어, 뭐 몇 페이지 내로 간단하게 해서 정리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꼭 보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게 그 채점 기준이 없잖아요. 성적 기준이 없으니까, 그죠? 이렇게 정확하게 어, 다들 보내주시길 바라고요. 이번 학기 고생 많으셨고, 어, 우리 또 다음 학기에 또 건강한 모습 뵙는데 중간에 우리가 또 그 식사를 할 수 있도록 같이 모여서 식사, 뭐 식사를 못하면 차례도 한잔 할 수 있도록 한번 기회를 자, 아, 보도록 하죠. 그래서 어, 그렇게 하고요. 아무튼 어, 이렇게 그 어려운 과목을 또 이렇게 여러분들 열심히 수강해 주시고, 어, 제 수강생이 제일 많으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예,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어, 여러분 그 가정에도 이렇게 건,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 이번 강의 마치시고요. 여러분들도 어, 늘 행복하고, 그렇죠? 빛나는 내일이 항상 아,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예, 이번 학기 고맙습니다. 그럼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